그러면은 10주차랑 11주차를 찍어야 되는 거지.
응,
10번째 주에는 그러면 우리가 IS는 교수님이 뭐 일이 있으셔서 없으셨고, 우리끼리 지금까지의 과정을 이야기하는 줌에서 만나서 그런 시간을 잠깐 가졌는데, 우리는 RVP 그 막 과제를 앞두고 있어서 IS의 시간을 쏟기도 어려웠고, 그리고 뭔가 다들 그러니까 뭔가 크게 중요하게 <laughs> 생각하지 않고 그냥 좀 쉬어가는 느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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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끼리의 수업이 진행이 돼서 딱히 리뷰는 할 게 없을 것 같고, RVP만 좀 리뷰를 해보자면, 근데 10번째 주에도
RBP도 거의 뭐 전시 어떻게 할 건지 평가, 안내 하시고 그러는데 시간이 거의 다 가고 이제 마지막에 메이킹 액티비티 하나 하고.
음, 음, 마이클이 수업에 와가지고 뭐 준비물이나 전시 설치에 대한 설명을 좀 하고 뭐 우리 질문 좀 받아주고 했는데, 사실 자기나 나나 그렇게 막 준비해 놓은 뭘 이걸 확실하게 해야겠다가 아직 없어가지고
음, 지금도.
약간 그냥 넘어가는 시간처럼 보냈던 것 같아. 그리고 나서 교수님이랑이 아니라 그 친구들끼리 자기가 준비한 어, 나의 어떤 실천과 관련된 글쓰기를 해와서 그거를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얘기하고 했는데, 나는 교수님이랑 했지.
그래, 글쓰기 과제가 있었잖아.
우리가 홀수여가지고 교수님이랑 하면서 내가 쓴 글 보여드리면서 그냥 약간 이렇게 쓰면 될까요?를 좀 확인받고 싶었던 거였는데, 교수님이 읽어보시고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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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좀 많은 얘기를 했는데, 아, 교수님 말을 잘 못 알아듣겠어가지고. 자기는 실린이랑 얘기하면서 좀 얻은 게 있어?
아니.
그냥 서로 얘기하는 정도 수준에서 끝났어?
어어어. 나는 이런 걸 해. 러블리한 아이디어다. 난 이런 걸 해. 정말 좋다. <laughs> 내가 과정을 공유하고 싶다고 하니까 실린이 제안해준 아이디어는 뭐 스토리보드를 만들어봐.
음,
아니면은 판화로 뭔가 레이어를 쌓아서 작업을 해봐. 이런 아이디어를 준 정도? 그리고 이벤트, 아, 나 그 어플 이름을 진짜 못 외우겠어. 헷갈려. 이벤트 브라이트인가? 이벤트 라이트인가? 거기에 많은 워크숍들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봐.
어.
근데 그 어플에서 이제 사일런트 디스코만 열심히 찾고.
우리 녹음 파일에서 저장해 놓은 게 있는데, 이건 근데 교수님이 한 얘기가 아니라 베스가 한 얘기 같은데, 우리가 뭔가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고 끝내야 된다는, 그러니까 이 전시에서 무언가를, 그러니까 마침표를 찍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압박이라고 해야 되나?
응, 응, 응.
근데 약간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이번 작업은 출발점이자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단계인 것 같다.
그 교수님이 한 말 아니야?
교수님이 한 말이야?
그런가? 근데 이게 참석자 8로 돼 있어가지고 참석자 1이 교수님인데 근데 얘가 또 똑같은 사람을 또 다른 참석자로 분류하기도 하던데
어, 교수님이 압박을 받진 않을 테니까.
나 아무튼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아, 여기서 내가 뭔가를 끝내야 되는 나의 생각을 마무리해서 마침표를 찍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시작의 단계에서 무언가를 만들어 보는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 얘기가 그냥 좋아서 적어놨어. 교수님이 한 얘기 중에 그런 것도 있어.
응,
비슷한 내용인데 이 전시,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전시가 독립연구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 그 초기에 있기 때문에 이걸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나중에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거다.
응, 응, 응. 맞아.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아, 너무 완벽하게 뭔가를 해야겠다의 압박에서 좀 벗어나서 마음 편하게 좀.
맞아, 맞아. 나는 자기가 해준 말이 되게 위로가 됐어. 어쨌든 자기랑 나는 석사학위를 딸 거고, 어쨌든 우리는 뭔가 만들 거고, 어쨌든 statement 쓸 거고, 어쨌든 할 거다.
맞아, 맞아. 음.
그 말이 되게 편하게 만들어줬어, 나를.
대충 해도 되긴 할 거야.
맞아. 그냥 뭔가 만들기만 하면 된다.
그러니까 어
그리고 천자니까, 천자는 뭐, 금방 써.
금방 써. 어, 맞아. 이제 우리의 계획은 지금 12월 21일인데 1월 전까지 statement를 끝내고 1월 며칠 4일이었나? 내 계획은 1월 전에 statement를 끝내고 1월 2일부터 1월 3일까지 작업을 끝내고 1월 4일에 포르투로 갈 것이다.
어, 4일. 귀여워. 나의 계획. 12월 31일 날까지 작업과 statement를 끝낸다.
오,
그리고 1월 1일 날 그 미술교육 나눔 준비를 한다.
그게 며칠인데?
왜냐면 발표를 1월 2일 날 해야 되거든.
어허, 오호라.
어때요, 나의 계획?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보자.
우리 그것도 들어야 되는 거 알지? 그 academic writing 수업들. 그걸 좀 들어야 하버드 referencing도 방법을 좀 알고.
하버드 referencing은 챗 GPT한테 해달라고 하면 되는데? 저자랑 제목이랑 만든 연도 주고 이거 하버드 referencing으로 바꿔줘 하면은 아주 정리를 잘해줘요.
아주 편리한 세상이야.
진짜. <laughs>
아주 편리한 세상이야.
좋아요. 그리고 나서 art practice?
나 또 베스가 한 말 자기 말하니까 또 생각난 게 있어. 읽은 것들 중에서 제가 깊이 공감한 부분들을 실천으로 어떻게 연결할지 고민하고 있어요. 모든 게 연결되진 않겠지만 저에게 울림을 준 부분은 확실히 실천에 반영하려고 해요. 나는 이 말이 좋았어. 나는 어떤 것에 공명했고 그것을 어떻게 내 실천에 반영하는지를 고민해야 되겠구나. 너무 많잖아, 우리가 배운 게.
음, 맞아.
그리고 새로운 것도 너무 많고 이것도 좋아 보이고 저것도 좋아 보이고 난 그런 상태거든. 그래서 뭔가 확실히 하나를 정해서 확실히 하나라도 반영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
내가 진짜 좋았던 거, 그 art practice 얘기를 좀 하면
뉴스를 만들려고 했어, 뉴스.
뉴스.
당신의 요즘 practice에서 공유할 만한 뉴스가 있냐.
음, 음.
그 뉴스를 어떻게 텍스트나 형태로 커뮤니케이션 할 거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텍스트의 물질성을 배웠기 때문에 그 텍스트의 물질성을 어떻게 구현할 거냐. 그래서 하나의 오브젝트, 아이템을 만들고 그거를 옆 강의실에 설치해라. 뭔가 배치해라. 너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위치에 포지셔닝 하는 것까지.
그냥 이날도 약간 아, 뭐 하는 거지? <laughs> 뉴스?
뉴스?
뉴스를 만들라고 약간 이러면서 뭔 뉴스를 만드는 건가?
맞아.
내가 생각하는 그 뉴스를 만들라는 건가? 막 이러면서 자기는 그래서 뭘 했어?
나는 그 뉴스를 방송에서 소식을 전하는 뉴스라기보다는 내 실천에 새로운 것을 공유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없는 거야.
음,
왜냐면 내가 실천을 안 하고 있으니까.
음,
근데 그나마 꾸역꾸역 짜낸 게 우리 키워드 발표했잖아.
음,
근데 그 키워드 중에서 새롭게 등장한 키워드가 있었어. 그게 과정하고 경험이어가지고 이거를 내가 과정과 경험에 집중하게 되었다는 걸 표현해야겠다.
음,
고민하다가 길이 연상이 됐고 길 같은 걸 만들고 싶어서 징검다리 같은 걸 만들었어.
음.
결과물에 집중하는 것에 반대로 내가 가는 이 길, 이 과정을 하나하나 뚜벅뚜벅 밟고 가자.
밟고 간다, 하나씩 하나씩 밟고 간다.
그런 의미로. 근데 내가 막 처음에 제시한테 이거 텍스트 꼭 써야 되는 거냐고 물어봤거든? 도대체 뭘 하는 건지 몰라가지고. 근데 제시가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될걸? 막 이래가지고 나는 처음에 글씨 안 넣고 했는데 둘러보니까 다 진짜 그 방송 뉴스를 만들고 있는 거야.
음,
그래서 급히 막 내가 제일 꼴찌로 남아있었던 거 알아?
알아.
강의실에?
어.
막 마음이 급해가지고 제목 지어내고 완벽주의자가 아닌 경험주의자로 일단 시작하자 뭐 이런 <laughs> 제목 붙이고 마커 가지러 갈 시간도 없어서 옆에 제시 거 마커 쓰는데 안 나와. 막 마음이 아주 급했어. 가니까 다 배치를 벽에 했더라. 벽이랑 뭐.
어, 나는 이제 들어갔는데 사라가 먼저 붙이고 있었던 것 같아. 벽에 붙이더라고. 그래서 나도 벽에 붙이면 되겠다 해가지고 벽에 붙였지.
자기의 뉴스 너무 재밌었어. <laughs> 너무 재밌었어.
진짜 그 어떤 일기예보 같은 그런 뉴스를 만들었는데 나는 한창 걸어 다니면서 은행나무를 찾고 있을 때였는데 날씨가 점점 추워지니까 계속 나가기가 싫어지는 그 마음, 그런 거를 좀 표현을 하고 싶어서.
응. 어, 맞아. 어, 어, 해도 짧아지고.
근데 그게 어쨌든 내 실천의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잖아. 직접 나가서 걷는다.
응, 응, 응.
날씨가 점점 추워져서 실천을 할 수가 없다.
응,
<laughs> 어, 그런 식으로 뉴스 내용을 썼지.
응. 나는 경험주의자라는 말을 하고 싶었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그냥 챗GPT에 돌려서 했는데 그 단어가 좀 잘못됐던 것 같아.
음,
찾아보니까 뭐 좀 결과를 중시하는 사람?
음, 음, 음,
실용적인 사람? 좀 이런 의미더라고. 제시가 What happened? 이랬는데 잘못 전달된 것 같아. 근데 다른 친구들이 한 것도 되게 어, 저건 뭘까?
어,
되게 기발해 보인다. 막 입체를 막 뚝딱뚝딱 만들어서 했잖아.
어, 어,
되게 궁금한 것들이 많았는데 이야기를 듣지 못해서 아쉬웠어. 그리고 베스는 그 완성했던 거야? 막 잘리고 있었잖아, 책상에서 글자를.
몰라, 몰라. <laughs> 몰라. 근데 뭐 배치하는 것 같던데.
아, 너무 급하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laughs> 마지막 수업인데 친구들의 이야기를 내가 늦게 가서 못 들은 건가? 그리고 그 녹음 파일에도 거기서의 그 녹음은 없더라고.
음.
이게 자기 녹음 파일로 한 거지.
얘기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래? 그냥 수다만 떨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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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각자 보고 따로 소개는 안 했던 것 같아. 그렇잖아? 자기도 소개한 기억 없잖아. 난 소개 안 했어.
어, 소개를 들은 기억은 없고 그냥 뭔가 얘기를 하고 있길래 그들은 <laughs> 알아들을 수 있는 뭔가를 나누지 않았을까?
음, 음, 안 했던 것 같아.
우린 모른다.
그래서 10번째 수업이 이렇게 끝이 났고. 그래서 RVP는 공식적인 같이 하는 수업은 이제 끝이었고,
응, 응. 10주차에 끝이고 11주차는 각자 튜토리얼 하고 끝.
튜토리얼하고, 11번째 주 수업도 얘기를 좀 해보면 우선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그래서 RVP는 튜토리얼로 끝이 났고 나는 미란다 교수님이랑 튜토리얼하고 자기는 에스더 교수님이랑 튜토리얼하고 튜토리얼에서 건진 게 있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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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하고 있다라고 보여드리니까 이 아이디어가 좀 흥미롭다.
음, 음.
이거를 발전시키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건 좀 내가 애초에 정했던 탐구 질문하고 조금 거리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걸 어떻게 연결할지가 고민이야. 건진 거?
아니면 도움이 됐던 거?
과정을 공유한다는 아이디어를 말씀드리니까 딱 대놓고 아니 과정을 공유하는 건 안 돼. 결과물을 만들어야 해 라고 대놓고 말씀하시진 않았지만 그 아트앤러닝 인스타를 보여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해야 돼 라고 가이드를 주셨다.
<laughs> 과정을 보여주는 결과물. 그 결과물이지 뭐. 과정을 보여주는 결과물.
과정을 보여주는 결과물 하면은 뭐 사진이나 비디오나 내 드로잉 북 자체나 뭐 그런 거가 있을 텐데 이제 그런 예시들을 드니까 교수님이 뭔가 인스타를 참고하면 도움이 될 거다라고 하셨어. 그리고 한창 탄핵 이전에 뭐지? 계엄령 이슈가 발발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여가지고 교수님이 되게 걱정해 주시면서 힘들면 언제든지 연락하라고 같이 이야기 나누자고 <laughs> 하신 게 감사했다.
음. 그에 반해 이제 미란다 교수님은 <laughs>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교수님, 에스더 교수님이랑도 의사소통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미란다 교수님은 더 어려운 느낌이야. 그러니까 말이 좀 빠르시고 잘 못 알아듣겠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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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비가 없으시달까.
그래서 나도 아, 이 녹음한 걸 교수님한테 해서 아, 녹음해도 되냐고 교수님이 녹음하라고 하셔가지고 녹음을 했는데 이게 즉각 즉각 내가 교수님의 말을 이해를 못하고 하니까 뭔가 대화가 잘 안 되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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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그걸 이해해야 거기서 더 나아가서,
그러니까 대화가 이어지는데 뚝뚝뚝 끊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교수님이 근데 한 말 중에 그 한국에서 내가 봤던 할머니네 집에 있던 은행나무랑 뭔가 영국의 은행나무를 뭔가 연결하는, 물리적으로 연결하는 그런 건 어떨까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물리적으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기도 하고.
물리적으로.
음, 그런 생각도 들었어.
음,
이게 우리가 artist teacher? 아, 그 뭔가 아니면 교사와 학생 간의 관계, 그런 관계에 대해서 되게 그 초반에 좀 배웠잖아. 그런 것처럼 내가 은행나무라는 거를 떠올린 거는 할머니네 집에 있는 은행나무 때문에 내가 여기 영국에 와서 어떤 그런 생각들이 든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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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영국에 은행나무가 없었으면 또 내가 그 생각을 못 가지고 왔을 것 같은 거야.
음, 음, 음,
그런 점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 이런 거니까 teacher student 그것과도 뭔가 연관이 되지 않을 생각이 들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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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영향을 주는 거. artist teacher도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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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좀 더 생각을 나도 해봐야 될 것 같아.
맞아. 교육학과 연결하는 것까지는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에스더 교수님도 되게 교육학과 연결 지을 것을 기대하고 계시더라고.
음. 그랬다 해서 튜토리얼 끝냈고 IS에서는 IS 이제 마지막 수업이었지.
응.
마지막 수업이었는데 졸업생들이 올 거라고 했었지. 근데 정말 우리 딱 처음 수업 시작할 때는 자기랑 나랑 졸업생 3명.
어.
이게 뭐지? <laughs> 그리고 교수님 이렇게 있었어가지고
아, 어, 긴장됐지, 또.
그리고 동그랗게 둘러앉아가지고 얘기하는 시간이었어가지고 맞아, 좀 어려운 게 있었어.
어. 막 다들 스몰 토크하고 있고 막.
맞아. 근데 이제 한 명씩 와가지고
다들 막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해 오셔가지고 아주 감사하게도 아주 길게 얘기를 해주셨어.
맞아. 세 분, 그 졸업생 세 분의 어떤 프레젠테이션을 들었는데 자기들이 뭘 하고 있는지, 뭘 했었는지 우선 홍콩에서 온 분이 있었어. 그분은 이제 11년 전에 석사를 하고 최근에 지금 박사를 하러 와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사람인데 중국에서 뭘 공부하고 있다고 그래. 본인의 언어.
언어가 하나의 재료가 될 수 있다. 물질이 될 수 있다.
그 11년 전에 했던 거긴 하지만 어제 자기한테 자기 전에 얘기를 했었는데 중국 자유? 억압된 자유를 보면서 외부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아, 중국 사람들은 무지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
음, 음, 음,
우리는 뒤에서 다 비밀스러운 장소나 인터넷에서는 뭐 정치적인 이야기 다 할 수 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얘기를 했지. 근데 그걸 앞에서는 정말 얘기를 못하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 독재 정권이 된 거잖아. 시진핑이 그 공산주의 정권에서 독재자가 된 건데 그거에 대해서는 그러면 상관이 없는 건가?
음.
그런 생각도 들고.
맞아. 우리랑 다른 문화니까 몰라서 이해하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음,
모르니까.
그런 의문이 들었지만 뭐 그리고 나머지 뭐 두 분도 뭐 발표를 했는데 기억나는 게 있어? 붙잡아 두고 싶었던 거라던가.
붙잡아 두고 싶었던 말은 그 홍콩 출신의 박사 과정 선생님이 한 말. 독립적인 연구가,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있는 IS가 단순한 과제가 아니라 우리 삶의 질문에 답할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나는 너무 내가 나 자신의 문제에 골몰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는데 그분도 계속 자기의 문제로 정체성과 관련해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 11년 전에 작업을 했던 거고 그 과정을 통해서 조금 괜찮아졌다고 했잖아.
음.
그 정체성의 문제가 조금 해소가 됐다.
음,
그래서 나도 이 1년의 탐구가 내 삶의 질문에 대해 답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다.
음.
이런 생각을 했어.
그분도 그렇고 그 남자분도 그렇고 되게 지금 우리 수업 듣는 사람들도 그렇고 그치, 정체성에 대한 탐구가 되게 많은 것 같아, 그치?
그래서 나는 정체성의 혼란을 느껴본 적이 잘 없어서. 그러니까 개인의 문제라고 하더라도 두 사람이 겪고 있는 정체성의 혼란은 조금 더 넓은 범위로 확장될 수 있는 거잖아.
음.
그런 국가로부터 억압받고 있는 상황에서의 정체성이나 이성 중심의 사회에서 겪는 정체성의 혼란, 그것들에 비하면 내가 가진 고민은 조금 작게 느껴져가지고 이걸 어떻게 확장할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나의 작은 개인적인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구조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자기가 나는 계속 평가당하고 있는 것 같아. 그게 타고 타고 올라가면 어쨌든 자기가 받은 교육 시스템까지 올라가는 거니까 연결할 수 있을 것 같, 하고 싶다면 내가 이건 그저께 얘기했나? 그 EBS에서 왜 한국의 남성, 젊은 남성들은 보수가 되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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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영상에서도 그 이유로, 그러니까 개인적인 이유에서 찾는 게 아니라 뭔가 사회 구조적인 문제에서 찾으니까 이유를 그거를 그러니까 제3자가 그 어떤 일에 대해서 분석할 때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스스로도 양쪽을 다 생각해 봐야 되는 거야.
구조적인 문제에서 찾았지. 음,
이건 나의 문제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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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에 한정되는 건가? 아니면 어떤 사회적인 건가? 그렇게 얘기하고 나서 이제 어떤 영국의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 이리나가 시작을 해가지고 다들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되게 빡빡하고
군대식이고.
그런 느낌이 좀 있고, 그리고 막 평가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위에서 막 뭔가 간섭을 많이 하고, 평가와 수업을 하는 거에 있어서, 사실 우리는 내가 수업 어떻게 하는지 신경 안 쓰잖아. 뭐 교감, 교장, 부장님이 다 뭐.
그치. 맞아.
근데 같이 수업 듣는, 그리고 졸업생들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개방적이고 자유가 주어진 학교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저렇게나 규율 규제를 한다고 싶은 경우도 종종 있었어.
음, 음,
그래서 놀라웠어, 좀.
음. 맞아. 아카데미 체인? 처음에 들을 때는 계속 아카데미, 아카데미 하길래 저기서 말한 아카데미가 뭘까 했는데 예전에는 모든 학교가 교육청의 관리 아래에서 독립적으로 운영이 됐지만 그때 이제 자율성이 보장이 됐겠지. 근데 지금은 아카데미 트러스트가 일부 학교를 인수해서 체인처럼 운영을 한대.
음,
그래서 교사들은 자기만의 교수 자료를 제작할 수 있는 자율성이 없다.
아, 진짜,
누군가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자료를 만들어 제공한다. 근데 충격.
음,
에스더 교수님의 말에 따르면 이 시스템은 한국의 수학교육 <laughs> 성공 사례에서 영향을 받은 부분이 있다. 물론 한국의 교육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요.
그런 맥락에서는, 그러니까 이를테면 우리도 교육과정, 근데 교육과정도 어쨌든 다 똑같은 교육과정을 쓰고 초중고 다 국가에서 배포하는 교과서 나가고 하니까 그것만 봐서는 이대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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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는 그렇게 <laughs> 안 하잖아.
안 하지, 안 하지.
그러니까 근데 이제 외부에서 그걸 실제적으로 보지 않으면 아 얘네는 진짜 이렇게 다 내려오는 대로 위에서 내려보내는 대로 다 하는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왜냐면 문서는 다 이제 그대로 <laughs> 실수 딱딱딱딱딱, 편자 딱딱딱딱딱, 어, 딱딱딱딱 <laughs> 이렇게 남으니까.
어, 그렇지. 음.
그러네. 그렇게 보일 수 있겠다.
그게 나는 좀 충격적이었고.
근데 영국도 그럴까? 누군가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자료를 만들어 제공하지만 이거를 무조건 해야 되나?
근데 우리가 알기에는 이게 뭔가 데이터가 적어가지고,
근데 맞아. 여기 이 졸업생들과 교수님이 그러니까 독립적인 학교들도 최근 아카데미 체인이 된 경우 선생님들이 플라스틱 파워포인트를 틀어주고 있다 하니까 교육이 군대처럼 엄격해지고.
음, 음,
나는 그 15년차 선생님, 세 번째로 발표하신 선생님의 발표에서 되게, 되게 실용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울 게 많은 발표였는데, 좀 그분이 한국인이었다면 되게 묻고 싶은 게 많았을 것 같은데.
음, 음,
왜냐면 진짜 수업, 자기가 한 수업, 어린 학생들 데리고 한 수업을 보여주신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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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궁금한 게 많았어. 어린이 미술 스튜디오.
음,
내 교실을 어린이 미술 스튜디오로 만들어야겠다.
음.
내 교실을 아뜰리에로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은 뭐 몇 년 전부터 하고 있었지만 잘 안 되지. 왜 잘 안 될까?
다른 할 일이 많아서? 근데 다른 할 일이 없으면 좀 그거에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
다른 할 일이 없을 리가 없잖아.
근데 이제 그 전에는 자기가 그거에 대한 열망이 크지 않았을 수도 있고, 자기가 공부를 하면서 더 커진 걸 수도 있지 아닌가? 그 전에도 컸어?
하면 좋겠다는 있지만 방법을 일단 몰랐고 이제 삶에 치이다 보면 놓게 되지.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유학 준비를 하고부터는 뭐 다른 거에 신경을 쓰기가 어려우니까.
그치, 그치. 올해는 특히 더.
근데 만약에 우리가 뭐 그렇게 영어 공부를 하듯이 우리 교실을 바꾸는 거에 에너지를 쓰면 할 수 있겠지.
이것도 좀 멋있었어. 이것은 단순한 기술 연습이 아니라 장기적인 기술을 배우게 하는 과정이었어요. 아이들은 서로 기술을 공유하면서 실천 공동체를 형성하게 되고 제 역할은 점점 뒤로 빠지게 되었죠. 우리 반 아이들이 실천 공동체를 형성하게 <laughs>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여유 있는 시간을 주는 것, 기다려주는 것, 그게 쉽지 않지.
맞아.
답답하잖아, 보고 있으면은. 근데 기다려주면 자기들이 뭔가 하면서 걔네도 실천을 하고 거기서 뭔가 깨달음을 얻고 내가 여유가 있으면 옆에도 알려주고 공유하고 이럴 텐데 뭔가 야 이거 해야 돼, 다음 이거 해야 돼, 다음 이거 해야 돼 하면 걔네도 정신없고 바빠가지고 뭐 남 알려줄 시간이 있나? 따라가기 바쁘지. 여유를 가져야 한다. 내려놓고 많이 가르쳐 주려고 하지 말고. 역설적인 것 같아. 많이 가르쳐 주려고 하지 않으면, 아 물론 이제 진짜 그 <laughs> 내려놓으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내가 조금 어떤 여유 공간을 애들한테 줌으로써 애들이 그걸 채우는 거지.
아, 걱정이 된다.
뭐가?
이 배운 거를 잘 써먹어야 될 텐데.
써먹겠지 뭐. 1년 뒤에 내가 잘 써먹겠지 뭐. 다 됐나요?
네.
그래서 11번째 주 수업은 그렇게 그럼 끝이 났고, 이제 크리스마스 방학 1월 중순까지 방학이고, 우리가 해야 될 건 이제 RVP statement 쓰고 그 전시 준비하고 1월 중순에 있을.
IS 연구 제안서도 써야 돼.
생각이 없는데 뭘 제안서를.
바로 튜토리얼이 있거든요.
아,
그리고 1월 13일에 개강하는 수업 미란다 교수님 메일 받았지.
아, 뭐 읽어오라고 했나?
읽어오고 뭐 활동도 있던데 미리 해야 되는 활동도 있던데 뭔진 모르겠지만
어, 아 진짜? 아, 할 수 있는 만큼 대강 해야지.
수업 더 많이 들으니까.
그러면은 수업 리뷰는 이렇게 끝낼까요?
네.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